비석에 그 새겨놓은 거요.
예, 예, 예. 그 글씨체로 이걸 쓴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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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주 뭐 웅장하고 정말 역사적인 아주 기록으로, 기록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이, 이, 이 산은 창수의 그 청산이고, 그, 거기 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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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그러게요.
청산이.
그 왕사 주변, 주변을 딱 한눈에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물이 흘러가는 계곡인데, 이건 이제, 그, 저, <clears throat> 까치소, 그,
네, 네, 네. 예, 예. 상류.
그게 이제 흘러가는 그 물입니다.
예, 예.
물이 이게 조금이 흘러, 이 아래 안 보이지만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를 담아가지고 내가 이걸 썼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청산해요 아이 무어하고 창공해요 아이 무고로다. 료무에이 무정해 여수여풍 이종하라.
음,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고 창공은 나를 보고 티없이 살라 하네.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하네. 이 나옹왕사가 고향 창수를 읊은 이 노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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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청산가. 그래서 제가 이 나옹왕사가 에, 이제 어머니께서 세금을 못 내가지고 불목거리, 가산리 불목거리라는 데서 이제 그 영해 도읍으로 그, 그, 그 이제 그, 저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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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참 잡혀서 가다가 까치소를 건너면서 그만 애기를 낳아버렸어요.
네. 그러게요. 음, 그러게요. 하하.
낳았는데 그래도 그 이제 그냥 끌고 가서 애가 이게
그 참. 음, 네.
아치들이 돌아와 보니까 이렇게 그 아치들이 꽉 싸가지고 그래서 그 나옹 살았습니다.
세상에. 지켜주었다고. 음, 이야.
살고 그래 이제 이십 세 되던 해에 예, 출타를 하면서 소나무 부지개를 하나 딱 꺾어서 꽂아놓고 이 나무가 살아있으면 내가 살은 줄 알고 죽으면은 죽은 줄 알아라.
음, 네, 네. 하하. 음,
그러던 그 소나무가 낙락장수 장송으로 자라서 육백 몇십 년 동안 살다가 그렇게 이제 그, 어, 죽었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래서 죽었는데 그 나무 밑에서 내가 참, <clears throat> 그 정월 보름이면은 동제를 지냈어요.
네, 네. 아,
동제를 지내는데 이제 이 금주를 이래 쳐놓고 거기다가 이게 이제 선, 그, 그 선지 종이를
네, 네, 네. 네.
닥으로 만든 쓴 종이를 한 권을 꽂아 놓습니다.
하하.
꽂아 놓으면 내가 그걸 빼서 소원을 저 소지를 올리면은 소원 성취한다 그래서 어린 나이에 그 굉장히 춥습니다.
네. 소원을. 이야.
정월 보름에 그때 바람이 많이 불고 그런 곳인데 거기에 가서 이제 삼 년을 시도해가 한 번은 가서 절을 꾸벅 하는데 아, 어떤 사람이 와서 그만 확 빼서 가버렸어요.
그렇지요. 네네. 축구 말고요. 음. 하하.
그래가 사 년 만에 그 종이를 이제 그 내가 뽑아와서 동해 바닷가가 이렇게 이제 있는 그 태봉산에 올라가 가지고 소지를 올렸어요.
어. 음.
뭘 썼냐면은 필봉정천하라, 북것으로 천하를 바르게 하라.
하하. 아. 야.
그런 글을 써가지고 연꼬리에 매달아서 이게 연줄에는 소나무 가지를 꺾어 매달으면 연이 자꾸 올라갑니다, 하늘로.
어. 하, 네.
그래서 동해 바다를 아마 그 연이 일본으로 가지 않았을까.
아.
그때 일본이 잘 살았어요.
네.
그래서 일본으로 가지 않았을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clears throat> 이 붓글씨를 쓰면서 이제 나옹왕사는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 태어나가지고 고려
음. 네.
최고의 그 왕사가 되시고 중국의 불교계를 완전히 그 참 그 깜짝 놀라게 하신 분이 나옹왕사입니다.
스승이 되시고. 음. 음. 네.
그래서 내가 나옹왕사를 롤 모델로 삼고, 아, 나도 참 젊어서 어려서 조실부모하고 그랬는데 내가 나도 열심히 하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
네. 음. 음.
그래가지고 그 롤 모델로 삼고 내가 붓글씨 공부를 했어요.
네. 네.
그래 했는데, 예, 여름에 이렇게 그 글씨 쓰다가 참 이, 좀 힘들면은 시골의 형님네들 그 농부들이 그 대학 밑에 밥 깔고 어, 김 메고 하는 걸 생각하면, 아, 이거 힘든 것도 아니다.
네. 예. 음. 네네. 음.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하하. 네. 네.
<laughs> 그래서 오늘 내가 참 가장 좋아하는 이 나옹왕사의 청산가를 내가 아끼던 작품을 참 그 존경하는 우리 오공임 여사께 이거를 제가 지정을 합니다.
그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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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 잘 자식처럼 이렇게 아끼던 작품이니까 잘 소장하시고, 예, 그 감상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제가 이, 이 귀한 작품을 참 받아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좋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 여기 이 물이 나는요, 자기가 태어난 까치수가 그 흘러가는 그 물을 이 노래한 거예요.
네. 네. 그러게요. 그러게요.
어릴 때 그 <clears throat> 아주 불우한 환경 속에 내가 나옹왕사 롤 모델로 삼고 내가 공부를 했는데, 아이 오늘 딱 오늘 만나 뵈니까 이거, 이거 한 딱 드려요.
그러게요. 하하, 네. 참나.
또 이 귀한 선물을 또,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받기만 해서 큰일 났습니다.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고.
한번 읊어주십시오. 그걸 말씀을 해주십시오.
예.
네. 그 한문으로 좀 해석을 해주십시오.
이거 보죠.
음.
예. 청산해요 아이 무어하고 창공해요 아이 무로다. 요무에이 무정해요 여수여풍 이종아라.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고 창공은 나를 보고 티없이 살라 하네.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하네.
하, 좋습니다.